우리가 천국에 가는 날 천국에서 엄청난 잔치가 열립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맞아주시면서 우리에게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혀주신데 이 옷의 이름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. 나는 옳은 행실이 없는데 그 옷은 옳은 행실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서 그걸 입혀주시는 순간 옳은 행실을 가진 자가 되는 것입니다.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옳은 행실이 가득한 인생이 아니었을지라도, 늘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는 인생이었을지라도 예수님은 그 스스로가 우리 대신 그 고통을 당하시고 그 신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죽음을 경험하는 그 비참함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바라볼 때 어떠한 미움도 없이 원망도 없이 그 사랑의 손길로 우리에게 자기의 목숨 값으로 지은 옷을 입혀주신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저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. 이제 너는 의로운 사람이야. 이제 너는 내 형제고 하나님의 아들, 딸들이야. 드디어 천국으로 내가 입성했구나. 너무 환영한다. 내가 정말 그렇게 고생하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은 큰 보람이 있다. 너무 잘 왔어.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실 줄 믿습니다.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우리의 공로나 노력이나 행실이 아니라 옳은 행실이라고 하는 예수님의 핏값으로 산 그 옷이 우리에게 입혀졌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. 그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분을 의지하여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결국 천국에 입성하는 은혜를 누리시는 그 여정을 오늘부터 한 걸음 한 걸음 떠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